노래가 너무 좋죠?
네.
사실 연습했는데 조금 어렵더라고요. 특히 뭐 제가 한국인이 아니니까 그 감정, 옛날 감정 있잖아요. 그런 거 표현하기 되게 생각보다 되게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좀 열심히 해봤는데 이렇게 <laughs> 좋아해 주셔서 <laughs> 저도 기분이 좋네요. 다행이다. 또 사실 어제 그 버스킹을 홍대에서 했거든요. 홍대에서 처음으로 해봤는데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. <laughs> 역시 홍대는 사람 항상 많죠. 근데 그만큼 어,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다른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. 뭐 오늘은 홍대에서 두 번째 버스킹을 하다 보니까 조금 익숙해진 것도 있고, 어, 그때도 날씨가 안 좋았잖아요. 좀 도착했을 때 날씨가 안 좋았는데 이제 버스킹 딱 시작하는 시간, 버스킹 시작하자마자 바로 햇빛이 이렇게 상상하게 나왔으니까 어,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도 바람은 바람 그래도 비가 안 오니까 다행인 것 같아요. 또 어제 와주셨던 분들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또 앞으로 계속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어, 저희 공지가 나왔는데요. 버스킹을 계속 하려고 하는데 이제 다음 주도 하고 이제 이번 달 마지막 주에 부산까지 가는데요. 그래서 <laughs> 부산은 멀지만 어, 와주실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저도 부산 한 번밖에 안 가봤는데 스케줄 때문에 갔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또 바다 앞에서 하려고 하는데 분위기가 어, 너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거기 어, 부산 바다에 잘 어울리는 노래들도 준비하고 여러분들이랑 와주시는 분들이랑 이제 같이 좋은 시간, 편한 시간 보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네, 멀지만 <laughs> 가실 수 있으면 꼭 보러 와주세요. 그럼 다음 곡 바로 들려드릴게요.